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연예인 김대장입니다. 로얄앤필드 헌터 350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헌터 350, 이게 출시가 된 지 지금 6개월이 좀 지났는데 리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좀 착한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로얄앤필드 하면은 가성비로 타는 것이다, 이런 이미지가 좀 강한데 마케팅이나 이런 면에 있어서 국내에서 AS도 좀 잘 되고 그리고 보급률도 상당히 좀 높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표지가 센터가 이제 요분이 좀 센터예요. 요분이 좀 센터인데 좀 강렬하죠. 보면은 이분이 좀 약간 출연료를 제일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패션 센스가 되게 남다릅니다. 이렇게 좀 시스루 의상을 좀 입고 있고, 좀 오른쪽에는 요분은 이제 좀 이렇게 길거리에서 타코야키를 먹다가 급하게 좀 섭외가 되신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수많은 대중들이 타기에 헌터 350이 그만큼 만만하다, 만만하고 도심 스트리트에 굉장히 좀 특화가 돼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350에 비해서 이제 그 명맥을 이어가는 로얄엔필드에서 또 하나 새로운 게 나왔죠. 그래서 뭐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가격이 여러분 미쳤습니다. 495만원입니다. 495만원이고 495만원으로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로얄엔필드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인도 생산이기 때문에 인도에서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국내에 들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중국 생산과 인도 생산 바이크들을 국내에서 이제 많이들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솔직히 뭐 중국산이라고 욕하고 인도산이라고 욕하면 우리는 뭐 평생 일제만 타야 돼요. 일제 독일제만 타야 됩니다. 근데 정말로 헌터 350은 이 가격에 나와준 것만으로도 진짜 뭐 이종소형을 입문하고 부담 없이 수많은 대중들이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300cc가 또 넘잖아요. 300cc가 넘는 그런 이제 350cc인데 단기통이지만 확실하게 가격에 기름을 쫙 뺀 그런 느낌입니다. 단기통 모델 중에서 비교할 건 아니지만 그 CT125 우리 헌터커브가 있죠. 헌터커브가 489만원이에요. 헌터커브가 이제 489만원인데 489만원과 이제 495만원의 차이가 가격의 갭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다. 그래서 얘는 이제 또 CC 자체가 높기 때문에 그만큼 출력에 있어서 충분히 125보다 조금 여유로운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제가 느끼기에는 뭐 치킨집으로 비유하면 썬더치킨 프라이드 참 잘하는 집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뭐 페리카나 처갓집도 맛있지만 치킨 본연의 맛을 좀 느낄 수 있는 썬더치킨도 굉장히 좀 맛있죠. 양념 후라이드도 맛있지만 양념, 특히 전 양념을 좋아하는데 그런 이제 저가형이지만 그래도 실속 있는 그런 바이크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딱히 뭐가 없습니다. 헌터 350 같은 경우에는 메테오 350, 클래식 350, 헌터 350 모두 같은 엔진을 공유하는 J1 플랫폼을 사용하는 모델인데요. 헌터 350의 특징이 뭐냐면 프론트가 17인치예요. 예, 프론트 타이어가 다른 이제 같은 플랫폼을 공유하는 메테오 350과 클래식 350과는 다르게 프론트 타이어가 17인치고 시트고도 마찬가지로 790입니다. 시트고도 790이고 핸들바의 위치도 적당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얘기하면 얘는 이제 보급형 스트리트 트윈이라고 불릴 정도로 닮아 있는데, 트라이엄프의 이제 스트리트 트윈이 이제 떠오를 수밖에 없어요. 트라이엄프의 스트리트 트윈이 진짜 딱 그 클래식 바이크 하면 뭐야 라고 했을 때 그 정의가 얘랑 좀 많이 닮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스트리트 트윈을 따라할 것도 없이 소박하게 연료 탱크가 놓여져 있고 원형 헤드라이트가 있고 뭐 엔진이 이렇게 딱 노출돼 있고 이런 모습들 자체가 솔직히 뭐 정확하게 좀 표현하자면 정통 로드스터 디자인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저에게는 좀 생소하지만 정통 로드스터 디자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휠이 커지고 전반적으로 핸들바의 높이라든지 라이딩 포지션이 달라졌기 때문에 실제 라이딩 했을 시 메테오 350과는 확연히 다르게 실제 라이딩 감각도 좀 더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다라는 게 헌터 350을 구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신형 공유랭식 공랭식 349cc SOHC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연비도 뛰어나지만 제가 이전에 그 메테오 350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롱 스트로크형 엔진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제 퉁퉁거리는 느낌 엔진 필링을 받을 수가 있고 진동이 약간 있을 수가 있어요. 그 기분 좋은 진동이 좀 있을 수가 있는데 반응 속도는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좀 정직하게 꾸준하게 올라가는 그런 이제 토크의 맛을 좀 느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자연 공랭식이기 때문에 부속이 많이 들어가 있지가 않습니다. 말 그대로 뭐 고장날 게 없다라는 거죠. 수냉식보다 구조가 되게 간편하고 그런 이제 모터사이클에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딱 그만큼의 최소한의 설계로 최적의 무게를 만들어 나간다는 것이 얘네들은 이제 목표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 엔진 자체는 솔직히 뭐 좋다라고 말씀을 못 드립니다. 왜냐면은 이 최대 마력이 20마력밖에 안 돼요. 솔직히 뭐 속도를 바라거나 엄청난 토크감을 기대하셨던 분들이라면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 그에 비해서 가격적인 면이나 그 이전에 메테오 350이나 클래식 350이 어느 정도 엔진의 내구성을 검증을 해줬기 때문에 헌터 350도 소비자에게 선택의 폭을 넓혀줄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나와있죠. J 엔진으로 보다 부드러운 승차감과 더 높은 RPM 및 토크를 발휘합니다. 엔진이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엔진이 이렇게 생겼는데 왼쪽이 흡기, 오른쪽이 배기 같습니다. 엔진 내부 모습인데 여기 이제 제너레이터가 있죠.
발전기가 있고 요렇게 아우 좀 힘드네. 이렇게 보면은 2밸브로 돼 있어요. 2밸브로 돼 있고 이게 폭발하고 이제 피스톤에도 깔끔하게 코팅이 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싱글 overhead camshaft를 장착을 했다. 그래서 그 스트로크가 굉장히 길어요. 보면은 엔진이 되게 심플하죠. 예, 엔진이 되게 심플해요. 보면은 이렇게 이제 시트 포지션이랑 연료 탱크랑 이렇게 일직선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굉장히 좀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travel도 이렇게 길고 특유의 이제 17인치 타이어가 존재감을 좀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봐도 좀 클래식한 면모를 나타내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대 같은 경우에도 되게 좀 심플하게 되어 있고 모든 부품들이 진짜 딱 필요한 것들만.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좀 놀랬어요. 계기판 자체가, 계기판도 그냥 아날로그로만 이렇게 만들 줄 알았는데 아날로그랑 디지털이랑 진짜 절묘하게 좀 섞어놨습니다. 그래서 계기판 자체가 제가 여태까지 본 클래식 바이크 중에서 이 가격에 이 사양에 이 계기판의 점수는 굉장히 좀 높은 점수를 좀 주고 싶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여기 아날로그 스위치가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생소하다. 예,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생소하네요. 전원 스위치 방식으로 해서 시동을 걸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 아, 요거 좀 특이하네요. 예. 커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채널 ABS죠. 그래서 커버 같은 경우는 1채널 ABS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전방 300mm 디스크를 채용을 했고 후방에는 270mm 싱글 디스크, 둘 다 이제 싱글인데 ABS 시스템을 이제 채용을 해서 조금 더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 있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USB 포트가 이렇게 센스 있게 핸들바 쪽에 있네요. 요거는 좀 멋있다. 요거는 좀 센스 있네요. 핸들바 쪽에 USB 포트가 있기 때문에 뭐 USB 포트를 따로 마련하지 않아도 핸드폰 충전을 바로바로 좀 할 수 있게끔 마련을 해놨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뭐 다시막이나 이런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USB 포트 위치가 굉장히 좀 중요한데 하필이면 이 핸들바 쪽에 USB 포트가 자리 잡아서 그냥 뭐 USB 꽂고 거치대만 하나 사서 꽂으면 되는 거예요. USB가 없는 모델이 더 많거든요. 뭐 커브라든지 이런 모델들은 USB 포트에 굉장히 좀 인색하기 때문에 USB 포트를 만들어 줬다라는 것 자체에 있어서 좀 높은 점수를 좀 주고 싶습니다. 컬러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그 다음에 애쉬 컬러가 있고 그레이 컬러, 그 다음에 레블 블랙이라는 컬러가 있네요. 그리고 레블 블루, 그 다음에 레블 레드 이렇게 있는데, 컬러도 지금 6가지가 있어요. 예, 컬러가 지금 6가지 있기 때문에 이 컬러 선택에 있어서도 얘네들이 진짜 많은 선택권을 주겠다라는 얘기거든요. 국내에 뭐 다른 모델들 같은 경우에도 나와봤자 뭐 2개 3개인데 얘는 한 번에 6가지나 나왔기 때문에 정말 컬러 선택하는 것도 진짜 머리 아프고 지겹고, 내가 정말 컬러를 한번 잘 선택을 해야 앞으로의 바이크 인생에서 두 번 두 번, 세 번 이제 투자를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되게 좀 재밌는 그리고 행복한 고민이거든요. 이 헌터 350에 나왔던 이 블루 색상은 되게 매트하면서도 깔끔하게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블루 요 색상을 좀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순정 파츠에 이어서 이렇게 튜닝 파츠들까지 이렇게 좀 세팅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이렇게 렌더링된 이미지로 좀 보여주고 있어요. 쇼 스크린도 가능하고 뭐 방향지시등도 교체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엔진가드 해야죠. 엔진가드 하면 좋죠. 그 다음에 시트, 뭐 bar end mirror 이렇게 돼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파츠들을 다 하고 싶습니다. 만약에 헌터 350 사면은 지금 이 순정 상태 말고 지금 이 교체된 이 상태로 타고 다니는 게 굉장히 좀 이상적일 것 같아요. 그래서 꼭 필요한 파츠들만 여러분들은 좀 하시겠지만, 이 방향시등 자체가 그 이전 모델들보다 이 교체된 방향시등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배기음도 들어볼 수 있네요. 예, 뭐 배기음은 뭐 기가 막히죠. 예, 뭐 아프리카 트윈 소리가 나는데 배기음 자체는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아, 얘는 그레이 색상인가 보네요. 아, 이쁘네. 봐봐요. 이게 진짜 가격대가 좀 나가 보여요. 이 친구도 지금 bar end랑 그 어느 정도 지금 튜닝을 좀 해놨는데, 바이크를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좀 가격이 좀 있는 그런 바이크로 좀 보입니다. 지금 잠수교 가는 길이죠. 잠수교 지금 같이 가고 있는데 세나를 안 했네요. 이 친구만 지금 그레이도 이쁘네. 그레이도 이쁘네요. 그 under plate guard까지 요렇게. 진짜 이 백미러도 이 bar end만 해도 확실히 이 느낌이 되게 스포티한 느낌을 좀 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 bar end 자체가 이미지가 확실히 좀 달라집니다. 이 쇼 스크린도 어떻게 보면은 그 방풍 성능을 기대할 수는 없지만 전체적인 이미지를 좀 같이 up시켜주는 그런 느낌이죠. 요 색상은 이제 좀 레드 색상인데, 레드 색상 하면 저는 왠지 좀 메테오 350이 좀 떠오르긴 하는데, 레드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이 좀 키가 좀 커 보이는데 키가 크신 분들이 좀 탔을 때는 바이크가 좀 작아 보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시트고가 아무래도 790이기 때문에 좀 무난하게 탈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 네, 역시 이제 헌터 350 하면 이 블루 색상이죠. 블루 색상이 이 무광으로 나온 게 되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이 로얄이라는 글씨가 크게 있고, 뭐 안쪽에 또 이제 밝은 색으로 로얄앤필드라고 이렇게 돼 있고, 오른쪽에는 헌터 350이 되어 있죠. 그래서 헌터 350 하면은 이 블루 색상이 좀 대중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친구는 지금 RSG에서 복귀하는 것 같습니다. 연비는 36.5. 예, 연비도 잘 나오죠. 연비도 굉장히 좀 잘 나와요. 그래서 실제 연비는 뭐 20 후반에서 30 초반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진짜 뭐 출퇴근용 아니면 레저용 취미로 한번 이제 내가 이종 소형을 따고 한 번쯤 이런 클래식 바이크에 좀 꽂히신 분들, 클래식 바이크를 좀 입문해보고 싶은데 저렴한 가격에 495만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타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인터셉터보다 이 헌터 350을 좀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유행도 없고 클래식 바이크의 제일 큰 장점은 유행을 따라가지 않는다. 유행을 역행한다. 곧 내가 클래식 바이크를 탐으로 인해서 역사와 함께하는 그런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